안녕하세요. Hong's MakeuPlay 홍시 여러분들. 오늘은 사진에 잘 나오는 메이크업 프로필 사진도 찍기도 하고 셀카라도 찍을 때 오늘 꼭 좀 잘 나와야 되는 사진이 있다 그럴 때는 조금 메이크업도 뭐 제형감도 바꿔줘야 되고 이목구비에 있어서 좀 죽여야 될 부분이나 살려야 될 부분들 그런 것들이 좀 살짝살짝 많이 좀 달라지거든요. 이제 그런 꿀팁들을 담아서 제가 메이크업을 이렇게 쫙 하고 실제로 셀럽분들 많이 찍어 오셨던 포토그래퍼 김태은 작가님의 프로필 프로그램 그거대로 한번 제가 오늘 진행을 해볼 거예요. 영상 시작해 볼게요. 자, 이렇게 얼굴을 좀 지웠고요. 얼굴에 있는 그 잔여된 혹시나 남아있는 각질도 조금 정리를 하고 피부결도 한번 이렇게 싹 정리를 한 상태에서 피부 베이스가 들어가야 되니까 요거는 PAULA'S CHOICE 제품인데 아하 각질 제거예요. 그러니까 수용성 각질 제거제인 거죠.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피부 표면에 있는 그런 각질 제거하기에는 좋으실 거예요. 물론 바로 된다기보다는 꾸준히 쓰긴 하셔야 돼요. 눈 가까이 가지 마시고 각질 정돈돼야 되는 부분만 피부결 따라서 이 입술 근처 제가 늘 여러분 생각하시는 것보다 굉장히 많이 지저분하다고 말씀드렸죠. 그 남은 거 정도로 코 여기 깨끗하게 한번 이렇게 정리를 싹 해주시고요. 피오니의 이 얼굴 미스트, 이건 단백질 미스트죠. 수분크림을 이렇게 발라줄게요. 요거는 다 발라도 번들되는 느낌이 아니거든요. 그냥 싹 흡수되고 나면은 쫀득쫀득한 정도로만 마무리가 돼서 쓰기 편하더라고요. 자, 요렇게 흡수된 다음에는요, 미처 흡수되지 못한 애들은 약간 요런 빈 스펀지 있잖아요. 요걸로 그냥 한 번씩 닦아내세요. 너무 번들거리는 상태에서 왜 피부 화장하면은 피부 화장이 그 위에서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한번 싹 닦아내주시고, 자, 그리고 톤을 먼저 한번 잡아줄게요. 요거는 VDL 제품 톤업 크림이고 핑크빛 톤이거든요. 전체적으로 조금 어둡고 붉고 좀 칙칙한 그거를 톤을 한 번만 그냥 아주 얇게 교정을 좀 해줄게요. 묽어서 쓰기 좋더라고요. 피부 톤을 평상시 우리가 그냥 데일리로 할 때는 좀 화사하게 하고 다녀도 돼요. 근데 사진 찍을 때 너무 좀 화사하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다 날리고 인위적으로 좀 보일 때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 베이스를 너무 밝게 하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The same 컨실러를 좀 이용을 할 거예요. 한 일 점 오 정도의 컬러일 거예요. 지금 보시면 거의 제 피부랑 차이가 없을 정도거든요. 스펀지 이용하셔서 넓게 펴바르실 필요 없어요. 그냥 제가 올려놓은 부분 있죠. 거기 위주로 해서 자연스럽게만 펼쳐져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은 붉은기도 조금 잡으면서 짱짱하게 좀 커버돼야 될 그 약간의 잡티들이 모여있는 애들 있죠. 그거를 살짝 이제 잠궈 놓은 거예요. 이 상태에서 파운데이션 바르셔도 좋고 쿠션 바르셔도 좋아요. 단 너무 촉촉한 것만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저는 그래도 좀 계절을 고려해서 살짝쿵 그런 그 촉촉기는 좀 가지고 가려고요. espoir의 스틱 파운데이션을 바로 이용해 볼게요. 번호는 저는 이십삼 호 쓸 거예요. espoir가 살짝 색이 밝게 나와서 이십삼 호여도 충분히 밝더라고요. 자, 여기서 일단 제가 자, 요렇게 그다음에 눈 근처 항상 좀 밝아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기에 어머 너무 많이 바른 거 아니야? 아니, 굉장히 그냥 얇게 퍼트려져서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겁니다. 얼굴 중앙에서 바깥으로 펴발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또 또 또 또 또 또 아우, 이게, 이게 머리가 이렇게 있어도 이거 이렇게, 이렇게 커튼 걷어놓으면은 아우, 뭐가 이렇게 여기 옆에도 이렇게 얼굴이니 계속. <laughs> 이 눈 근처를 환하게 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사진 잘 나오는 눈 화장 할 건데 그 컬러감이 잘 음영감이 먹으려면 이 눈 근처가 좀 깨끗해야 되거든요. 저는 뭐 이렇게 되게 그럴싸하게 브러쉬 하지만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손으로 하셔도 좋아요. 그 손 안에 들어있는 수분감, 유분감, 온기 그런 것들이 꽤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그리고 에뛰드의 요 컨실러 팔레트 되게 유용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중에서 맨 밑에 있는 요 컬러 있죠. 요거. 요거를 요 브러쉬 안에 동봉돼 있어요. <laughs> 제일 어두운 색이에요. 요걸 가지고 제가 흑자 파트 있죠. 여기다가 점을 이렇게 딱 찍어 볼게요. 그리고 이때는 막 이렇게 문지르지 마시고 얹으세요. 얹어. 이렇게 딱. 이제 도자기 피부결은 이런 식으로 해서 딱 만든 거예요. 물론 아직 파우더로 완성하진 않았어요. 파우더는 나중에 할 거고, 이제 이렇게 된 상태에서 사진 찍을 때 그 메이크업 하는 것 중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저는 브로우일 것 같거든요. 사진은 딱 이렇게 딱 평평하게 평면적으로 나오죠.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어떤 선의 요소가 바로 이 브로우이기 때문에 브로우를 어떻게 그리느냐가 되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브로우는 자기 눈썹대로 대칭 맞춰서 그리되 평평하게 보이면 안 되니까 보통 일자로 그리시던 분들도 웬만하면 끝을 좀 살짝 모아서 그려주시는 게 이렇게 넙대대해 보이지 않고 싹 모아지게 보일 수 있는 그런 팁이 될 것 같아요. 제품은 Peripera의 요 스키니 브로우 얘를 이용할 거고요. 여기서 taupe 베이지일 거예요, 컬러는. 저는 일단 얼굴이 긴 형이니까 일자형으로 가다가 이렇게 내려가는 그 느낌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토로로 조금만 내려보셔요, 이렇게. 요즘 거의 대부분 다 이렇게 그리세요, 눈썹을. 앞머리 조금 또로로 말려 들어가지 않게 앞머리 조금만. 눈썹의 길이감도 조금 평상시보다는 조금 더, 더 약간 연장하듯이 그릴게요. 역시나 얼굴을 조금 더 작아 보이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죠. 끝에는 조금 진하면 좋거든요. 그냥 섀도우 중에서 약간 이런 앵글 브러쉬 같은 거 이런 거 이용해서 끝부분만 이런 식으로 해서 기본 바탕은 지금 딱 마무리를 했고요. 김태은 작가 스튜디오로 가서 이제 의상 입고 또 헤어하고 메이크업, 리터치라든가 또, 또 다른 꿀팁들 또 다른 선생님한테 받을 수 있거든요. 그거 받아가지고 프로필 촬영하는 모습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홍이모 때문에 조명까지 렌트했어요.
진짜 비싼 조명이잖아.
아, 제 조명은 좋아요. <laughs> 죄송해요. 쪽이거든요.
착각하셨네요?
아니 이런 거 이제 포멀한 거 셔츠를 쫙 입고.
셔츠를 입고 약간 네. 이 셔츠는 홍이모도 어울릴 것 같긴 하고.
어, 셔츠 예쁘다.
이거 예뻐.
어, 예쁘다.
이모가 이런 거 입었으면 좋긴 하겠네.
그만 놀리세요.
색깔이 La vida loca. 오! 오! 오!
그 성훈 실장님, 제가 기본 베이스하고 눈썹을 살짝 그리고 왔는데요.
네, 너무 좋아요.
오는 동안은 시간이 걸려갖고 조금 망가졌어요.
사진 찍을 때는 펄이 많이 들어가거나 하는 제품보다는 무펄인 제품들이 사진 찍었을 때 눈두덩이가 너무 부어 보이지 않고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리퀴드 라이너 많이 쓰시는데 사진 찍을 때는 리퀴드 라이너보다는 어, 젤 라이너나 펜슬이 조명에 반짝이지 않아서 조금 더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지금 쓰는 제품은 맥의 젤 라이너입니다.
음, 맥 제품이네요.
네.
블랙 쓰시는 거예요?
네, 블랙 쓰고 있습니다.
어, 벌써 예쁜데?
오, 실장님이 예쁘시니까.
립 서비스가 더 좋아지셨네요, 우리 성훈 실장님. 음.
그리고 이렇게 생긴 면봉을 요새 파는데 아이라인 그리실 때 이걸로 지우시면 조금 더 뾰족하게 끝을 빼실 수 있어요.
눈매가 샥 길어졌어, 이쁘게.
음.
자연스럽게. 와, 좋다, 성훈아.
아임미미 제품인데 중에서 제일 진한 무펄 갈색을 쓰고 있습니다. 조금 라인만 그리면은 너무 쨍하게 있으니까 조금 그거를 풀어줘서 그라데이션 해줘서 조금 부드럽게.
아우, 섬세하다, 섬세해. 와, 예쁘다. 라인을 요 정도 이렇게 딱 그리니까 와, 눈이 벌써 쫙 길어 보이네. 아까 눈 요만큼 있었네. <laughs> 음.
눈 밑에 파우더 대신 이 제품 저 자주 사용하는데 살짝 피치기가 있는 상아색 바비 브라운 제품이거든요.
네. 어머. 네.
이게 섀도우인데 눈 밑에 그냥 파우더 대신 한번 깔아주면 지속력도 좋고 정리되는 느낌이 있어서 좋아합니다.
음. 음. 오, 예쁜데? 어?
그리고 또 요새 자주 애용하는 제품. <laughs>
저 온다고 준비하신 거 아니죠?
아니에요.
음. 블러셔도 컬러 두 가지로?
네.
음.
약간 그라데이션 느낌으로 입 주변에 거뭇거뭇하게 약간 얼룩이 있거나 하신 분들도 많아서 한번 정리하고 들어가는 게 조금 깔끔하게 색깔이 나오시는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음.
어, 이거는 정말 강추하는 제품인데 H 블러 틴트라고 베이스 립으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되게 사정없이 치시네요. 이게 그 전형적인 프로필 메이크업이 아니고 역시 구성은 전형적이지 않고 예쁘죠. 어머, 한결 실장님 오랜만이에요. 저희 또 홍시님들이 많이 기다리세요.
이모님, 홍시님들 안녕하세요. 기억하시는 분들 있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너무 기억하시죠? 아우, 너무 고급 인력이 여기 프로젝트 하고 있어가지고. 어머, 저 화보 찍은 거잖아. 화보팀이잖아.
이게 여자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나는 볼륨이 있어야 예뻐요 생각하는 사람이 진짜 생각보다 많아요. 사진에는 그 볼륨이 많으면 생각보다 좀 나이가 들어 보일 수 있어요.
네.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조금 볼륨을 적게 해주시는 게 훨씬 예쁘세요.
음.
가볍게 살짝 드라이만 먼저 할게요. 가장 제가 보면서 좀 안타깝다고 말하기는 좀 그렇고, 보면 한국 분들이 여기 구렛나루 데가 이렇게 많이 휘잖아요.
네.
그리고 꼬불꼬불한 분도 있고, 여기를 조금 이렇게 잡아주고 하면 꼬불꼬불한 게 없이 이렇게 펴주고 하면 이것만으로도 좀 귀에 이렇게 살짝 꽂았을 때 깔끔해 보이는 건 있어요.
네. 어. 네. 예. 어, 그거 완전 꿀팁이다.
응.
이 프로젝트는 나이대가 어떤 분들이 오세요? 다양해요?
어, 나이대가요, 사실 이십 대부터 뭐 육십, 칠십 대까지 다 한데 주는 삼십 대 중후반, 사십 대 분들이 제일 많아요.
아, 되게 다양하다.
그러니까 너무 요즘에 이런 프로필 찍는 데가 많긴 하는데 막 너무 컨셉 사진이 많잖아요. 근데 사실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그런 걸 찍기는 부담스럽고, 저희는 요 보니까 업무적으로 쓰실 프로필을 쓰시는 분들 많고, 너무 보정된 느낌이 아니라 내 얼굴을 그대로 보여주면서 좀 세련되고 그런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아니, 안 그러면 화보팀이랑 같이 이렇게 딱 셋업 받아가지고 저 셀럽 포토그래퍼랑 또 이렇게 찍어보기가 쉽지가 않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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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이제 마무리할 건데 팁을 또 하나 드리자면, 이렇게 스프레이를 꼬리빗에 살짝 뿌려서 요렇게 요렇게 살짝 살짝 놓고 밀어 밀어만 줘도 뿌리가 살면서 스프레이 바른 티 많이 안 나면서 이렇게 볼륨감을 좀 살려줄 수 있어.
어.
그러니까 음.
너무 꿀팁 주는데? 오! 나 그거 같아. 저기 잡지 화보에 딱 무슨 그거 같아.
어.
멋있다.
어, 저. <laughs>
느낌 아니까?
홍시님들 정말 오랜만이에요. <laughs> 한 번 더 주시고.
고급스러워.
어디 가요? 제가 여기가 좀 지저분해요. 최선을 다했어요.
왜요? 어.
근데 안 잡히네요, 여기 주름이. 최선을 다했는데.
아니요. 아니, 너무 고급스러워요. 너무 예쁘다. 그 전거, 그, 그 전거 너무 예쁘지?
옛날에는 사진만 찍잖아, 그러면.
아우, 이것도 예쁘다. 이 그 전거 카리스마 있고 이것도 좋고.
어, 이거 좋다, 이거.
이게 때깔이 확실히 다르긴 다르다.
네. 후배들 손길 어떠세요?
아니, 너무 고급스럽게 나와. 아니, 이 퀄, 이 퀄리티 있는 이 팀을 어떻게 제가 만나요? 밖에 어디를 나가요? 제가 어디를, 어디 가서 찾아요, 이 팀? 뭐지? 네, 아니, 십 분 만에 변신시켜 주셨어요.
오!
입술이 한껏 두꺼워지셨네요.
네, 만족스러워요.
그 손은 힘 빼시고 릴렉스, 어깨 내리시고요.
네.
한 백칠십 정도로 소원풀이 좀 해드렸어요.
나 숨 한 번 쉬어도 돼?
어. <laughs> 어깨 혹시 패드 넣으셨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배너도 바꾸고 사진도 다 바꾸고.
감사합니다. 작가님, 그리고 헤어스타일리스트, 메이크업 아티스트. 작가님께 select해 주신 거예요? 이거 일단 요 중에서?
저희가 일 차 select 한 거예요.
아,
거기서 이제 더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시면 저희가 수정까지 해드리니까.
예. 예. 아, 저는 그냥 이대로도 너무 좋은데요?
그래도 어깨 내려야죠.
<laughs>
네, 홍시님들 오늘 김태은 작가와 메이크오버 인생 화보 프로젝트 참여하고 왔어요. 확실히 클래스가 있더라고요. 관심 있는 분들 더보기란 링크 들어가셔서 살펴보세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